우크라이나 지원 국가 순위는 지원 규모와 형태, 군사적, 인도적, 경제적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2022년 이후 러시아 마이너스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하여 주요 국가들의 지원 순위는 대략 다음과 같습니다. 2023년 기준 주요 지원 국가 순위 총 지원 규모 기준. 미국. 가장 큰 규모의 군사적 및 경제적 지원을 제공. 약 520억 유로 이상의 군사적 지원 2022년 1월 2023년. 인도적 지원과 경제 지원 포함 시 750억 유로 이상. 유럽연합 EU 집합적 지원. 경제 지원 및 인도적 지원을 포함한 광범위한 지원. 약 500억 유로 이상. 영국. 군사적 지원 무기, 훈련과 경제적 지원. 약 78억 유로. 독일. 군사적 지원과 함께 인도적 지원. 약 56억 유로. 폴란드. 국경 지역에서의 난민 지원과 무기 제공. 약 36억 유로 이상. 캐나다. 군사적 및 경제적 지원. 약 20억 유로 이상. 노르웨이. 에너지 및 인도적 지원의 초점. 약 15억 유로 이상. 발트 3국 에스토니아, 라트비아, 리투아니아. GDP 대비 지원 비율에서 가장 높은 수준 라트비아 GDP의 1.24%. 프랑스. 군사 및 경제적 지원. 약 12억 유로 이상. 일본. 경제적 지원과 비군사적 지원의 주력. 약 5억 유로. GDP 대비 지원 비율 순위 상대적 지원. 라트비아, 에스토니아, 리투아니아 GDP 대비 1% 이상 지원. 폴란드, 노르웨이 높은 비율로 지원 지속.